아, sweet하네.
나도 이거 블루 발렌타인 듣기 딱 좋은 날씨.
자, 그러면 저희 다 모였으니까 단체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엔믹스입니다.
이미 다 아시겠지만 개인 인사도 드려볼게요.
좋습니다. 그래요,
좋아요. 저부터요?
네.
네. 안녕하세요, 엔믹스의 릴리입니다.
안녕 여러분, 엔믹스 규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엔믹스 설윤입니다.
안녕 엔서 지효예요.
안녕하세요, 혜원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엔서. 자, 누구게요? 어떻게 알았지? 베이입니다.
자, 저희 이제 이 주차를 맞이했는데요. 쇼챔에서 이렇게 미팅하니까 좋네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참 다행이에요.
그러니까
나, 우리 혹시 추울까봐 나도 오늘 롱패딩 입고 왔는데
추울까봐 롱패딩 입고 왔는데.
갑자기 너무 추워서 어, 해가 좋다 그래가지고 후드 지퍼만 입고 오길 잘한 것 같아요. 다들 덥죠? 미안해요.
어떡해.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요.
요, 올, 요번에 오랜만에 롱패딩 꺼내봤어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저번 주 목금토일을 음방을 하고 나니까 어제가 시간이 진짜 안 가더라고요.
맞아.
맞아요. 이게 음방을 하면 그러니까 앤서 봤다가 리허설 했다가 뭐 했다가 하니까 시간이 진짜 빨리 갔는데 어제는 하루 종일 못 보니까 조금 예예.
네.
그랬습니다.
안 갔어요.
근데 이거 다음에 바로 사녹인데 오시는 분 있어요?
네. 이분들이 다 가는 거 아니에요?
아, 여기 다, 다 가요. 아, 그래서 다 그, 그 북,
북 판을.
음, 아하.
그러니까 다 같이 워밍업 하고 들어가면 되겠다, 맞죠?
맞아요.
자, 그러면 저희가 판넬을 준비해봤어요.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받았죠?
오.
네.
저기 세 명.
아, 그래, 우리
우리 여기 세 명 보자.
그래.
궁금한 걸 물어봐.
궁금한
일단 다 같이 보고 먼저 눈에 띄는 거 있으시면 먼저 하기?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멜론 일 위 축하해.
릴리야 사랑해 있다.
감사합니다.
유나야 사랑해.
멜론 일 위.
멤버들이 블루 발렌타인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파트는?
오.
나는 그래야 될 것 같아.
혜원 사랑해.
나는 혜원 바보 골랐는데. 그래서 규진이는?
저는요. 아, 근데 이거 꼭 하나만 골라야 되죠?
아, 그냥 이거는 가벼운 질문이니까 그냥 하고 넘어가자.
아, 그래요?
네.
아,
저는 사실 제 파트를 좋아해요. 맨 마지막.
오.
You got a 여기.
요.
저는 이, 이절 verse.
네. 아, 좋아, 나도
차오르는 거기. 이 부분 좋아해요.
요.
지우 골랐나요?
네.
일단 하나씩인 거죠?
아, 네. 일단 하나씩 골라봅시다. 고르고 이 자리로 모일게요.
골라줄까? 그래, 알았어. 나도 옆에 있는 걸로 할게.
그래요. 아, 멜론 일 위 축하해.
진짜 고마워요.
고마워요.
오늘 아침에 보니까 또
맞아.
일 위도
아, 그 덕분이에요.
그러니까.
축하해.
나 진짜 너무 놀랐어.
신기해.
아, 왜 안 믿겨? 아니, 믿어야지. 앤서 건데. 어, 사랑해.
어쨌든 자, 그러면 누구부터 자기가 고른 거 할까요?
박진 언니요.
그래요.
좋아. Let's go, 박진.
오케이. 릴리야, Adore You 한 소절 제발 불러줘. 내 소원.
아, Adore You.
좋아요. 오케이. <laughs> 떨려. 이거 처음 불러봐, 엔서분들 앞에서. 아. 습관처럼 baby 매번 같은 preview 익숙하면 할수록 이기적인 내 온도 내 맘을 꺼내 볼 수 있다면 You'd see how much I adore ya, adore ya. But I think I'm out of control.
뭐야, 뭐야. <laughs> 갑자기?
세레모니, 세레모니인가?
I don't know what's wrong.
감사합니다.
자연스러웠다.
아, 이거 라디오에서 약간 빵빠레 터트려주는 것처럼 해주는 건가?
그러니까.
그런가 봐. 나 되게 자연스러워가지고.
둥둥 둥둥. 오, 진짜.
감사합니다.
야, adore you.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은 누구지요?
예!
저예요. 저는요, 규진아, 태연 선배님 노래 불러줘. 사랑해, 규진짱.
요. 요.
어, sweet.
어, 제가 어, 최근에 투엑스 커버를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투엑스 말고 다른 곡을 하고 싶은데 최근에 태연 선배님 데뷔 그 솔로 데뷔 십 주년이셨더라고요.
맞아요. 오. 맞아요.
그래서 저는 딱 솔로 데뷔곡인 I를
오.
불러볼까 봐요.
아!
<laughs>
좋다.
좋은데요?
불러볼게요.
네.
빛을 쏟는 sky 그 아래서 나 꿈꾸듯이 fly My love is so beautiful.
와.
그럼 나는 이제 버벌진트 선배님.
잘하게. 목이, 목이 덜 풀렸어.
잘했다. 폴링. 아, 진짜 잘했는데?
음색이 좋아.
아, 진짜 잘했는데?
그러니까. 목이 덜 풀렸어.
잘했는데?
너무 잘해.
그러니까 너무 잘했는데?
야, 잘했어.
감사합니다.
야, 야, 진짜 잘했어.
야, 소리야.
응.
잘했어. 그게 안 풀린 거라고?
잘했나 보다.
잘하지? 그러면 저는요, 아, 저는 이게 사실 하고 싶었던 원래 챌린지가 있거든요. 근데 되게 멋있게 멋있는 옷을 입고 찍어야지 좋을 것 같아서 아직 못 찍고 있었는데 네.
아.
여기에 써 있었어요. 제발! 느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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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윤 도마 챌린지 해줘가 있네요.
오.
도마?
도마?
도마!
도마 챌린지.
도마? Like 도마뱀?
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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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마.
Like 뱀?
야?
아니야.
<laughs> 못 들었어.
괜찮아.
노래가 있나요? 아니면 무반주인가요?
있다고 하네요.
오.
오!
와! 와, 부끄럽다.
무, 무반주? 무반주?
뮤직 큐를 해야 될 것 같아.
뮤직 큐!
어, 아니.
와!
예! 아!
근데 이게 왜 도마 챌린지예요?
계속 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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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마라고
도마도마에서 그런가?
그게 진짜 가사가 도마인 건가?
하냐.
나랑 진솔이랑 둘이. 귀엽다. 섹시하네요.
그러니까.
Next.
저는 next. 저는요. 지우야, 이번 앨범 수록곡 한 소절만 불러줘.
요.
라고 되어 있어서.
어, 어떤 수록곡을 불러주실
불러주실 거죠?
저는 Shape of Love.
오, Shape of Love 좋아.
그쵸?
네.
후렴구간 제 파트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좋아요.
불러주세요, 불러주세요.
Let's go.
이것도 곡, 아, 곡반주겠죠, 당연히. 네. 어, 제 파트 해볼게요.
네.
I don't care about the shape, any pain I can take, 어떤 모양이든 love you. I don't care about the shape, any name I can take, 어떤 색깔이든 love you.
잘한다.
사랑스럽대, 어떡해. 저는 여기 있어요.
혜원아 오사삼일 오, 불러줘.
불러줘. 어, 이거 기다렸다. 이거 기다렸다. 이거. 이거 처음, 처음 불러봐요. 딱 마이크 잡고 처음 불러봐요.
그러네.
그러네.
아, 아. Just say
그 이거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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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say the word, I'm on my way to you, my boy. It's on your mind, let's make it clear tonight.
에이.
지난 지 오래야 네 맘을 말해줘. 더는 끄지 말고 잠깐 지금부터 줘. Five, four, three, two, one 널 기다려. 어서.
Let me see you drop to the ceiling.
진짜 잘했다. 진짜 잘 원곡이랑
잘한다.
코가 막힌 게 조금 들리네요.
역시 원, 원가수여서 그런지 너무 잘한다.
응, 똑같다, 똑같다.
아, 그러게 똑 똑같다.
에이, 에이, 에이.
음원이랑 똑같다.
감사해요.
요.
뭘까, 뭘까?
뭘까?
은솔아, 트와이스 선배님 This is for 쳐줘를 불렀습니다. 저번에 한번
This is for all my ladies.
연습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린 적이 있는데 너무 멀리서 찍어서 앤서가 조금 가까이서 <laughs> 보여줬으면 좋겠다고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앤서가 적어줘서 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음원이 준비됐나요?
좋아요.
너무 너무 좋아.
잘 춘다. 되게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러니까 잘 어울려.
응. 폴 언니랑 춤선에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
그렇다고 합니다.
맞아요.
네.
앤서 눈부시죠? 햇빛 때문에.
우리 우리 후광이 이렇게
뭐야?
무슨 말이야? 지금 우리 오기 전부터 저 안 돼. 우리 안에 저기 있을 때부터 계속
근데 이제 한 명씩 다 한 건가?
이러고 있었잖아.
네.
그럼 한 바퀴 더 돌아야 될까?
그러면 소리 올 때까지 빨리.
아, 그래. 소리 올 때까지. 아, 이미 혹시 한 바퀴
아, 왔네? 그럼 마이크. 마이크.
혹시 한 바퀴 돌
더 돌까요?
아니면은
뽑기 해볼까요?
좋아요.
네.
좋아요. 뽑기.
이. 좋아요.
제 옆에 있었기 때문에.
에?
이게 다른 멤버들한테 비밀 아니지?
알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알려줘도 되는 거죠? 아, 맞다. 왜냐면 어차피 수행해야 되니까.
맞아.
모두 앞에서.
오. 오케이. 바로 가볼게요. 뭘까 뭘까? 칭찬 릴레이 본인 제외한 멤버 다섯 명에게 칭찬하기. 짜자잔. 지금 당장 지금 바로 그러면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선 릴리 언니. 네, 릴리 언니는 언니는 머리카락이 금발로 나, 나 자랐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너무너무너무 잘 어울리고요.
어.
언니 햇살 같은 미소와 찰떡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언니가 좀 더 뭔가 퀸 같은 느낌이에요. 예.
고마워.
사랑해요.
나도.
어.
어, 갑자기 감동 타임.
대박.
그리고 일단 유나 언니. 어, 일단 오늘 언니 완전 예쁨. <laughs> 오늘 뭔가 언니의 메이크업과 헤어스타일 굉장히 만점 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어, 배려심 넘치는 말투로 <laughs> 저희 엔믹스를 <laughs> 저에게 이런 좋은 그런 말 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네. 어.
아무튼
네.
어... 아, 칭찬 때 오랜만인데? <gasps> 어머나. 자, 지우 언니. 지우 언니는 앞머리를 까도 예쁘고 덮어도 예쁘고 앤서들은 혹시 앞, 입, 앞, 어파. 그쵸? 둘 다 예뻐요.
맞긴 해.
감사합니다.
둘 다 예뻐.
둘 다 예쁘긴 언니 사실 어떤 헤어스타일이든 너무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늘도 미모 뿌셨네요.
어, 감사합니다.
오.
그리고 우리 혜원 언니.
네, 말씀하세요.
어, 혜원 언니는 아, 정말 검은 머리도 예쁘고, 아니 왜 이렇게 나 머리 칭찬만 하는 거야? 딴, 다른 칭찬을 해볼게요. <laughs> 우선 아, 아, 어떤 칭찬을 해야 될까? 너무 뭐가 많아가지고 어떤 쪽에서 칭찬을 해줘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우선 어, 이번에 활동 이제 제가 언니 직캠을 봤어요. 직캠을 봤는데 아, 너무너무 약간 그 무대 attitude가 너무 좋은 거예요.
어머, 어머.
약간 표정이라든지 뭔가 동, 몸, 소- 몸 동작이라든지 몸짓이라든지 그런 게 너무 블루 발렌타인이랑 완전 찰떡인 거예요. 그래서 왕왕 칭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블루 발렌타인 너무 잘하세요.
우리 안무 단장님께서 칭찬해 주셨어요.
야, 부러워.
오, 차가워.
<laughs> 그리고 우리 소라님, 소라님, 소라님은요. <laughs> 어, 일단 오늘도 너무 예쁘네요. 아, 오늘 멤버들이 다 너무 예뻐요. 뭐야? 우선 우리 소라님은 제가 요즘에 기- 더 느끼는 건데 춤을 너무너무 잘 춰요. 뭔가 어- 언니만의 스타일이 딱 확고하게 딱딱 생긴 느낌이고 너무 그 잘 자신의 스타일을 잘 이해하고 표현을 해내는 게 너무너무 눈에 보여서 완전 완전 칭찬합니다. <laughs>
고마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기진의 칭찬 릴레이였습니다.
네. 저는요. 뭐냐면 상황별 Answer 부르기. 자, 일 번 뭐죠?
귀엽게.
Answer!
아, 귀여워. <laughs> 이 번 Answer 오랜만에 만났을 때.
Answer!
<laughs> 삼 번 화났을 때.
Answer.
오, 오, 왜 화났어요?
왜 화났어요? Answer도 왜 화났어요?
그러게 화낼 일이 있나? Answer 밥 안 먹어서.
어, 화나는 느낌? 밥 걸으면 안 돼요.
밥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Answer. Answer 밥 드셔야죠.
자, 사 번 Answer한테 잘못했을 때.
Answer.
아,
이런 느낌.
Thank you. 자, cute.
지우.
저는 무반주 노래 한 소절이 나왔어요.
뭐 부르실 거죠? 뭐 부르실 거죠?
아, Answer 뭐 듣고 싶어요?
뭐지? 추천해 주세요.
언니 뭐 불렀어?
나는 핀이 언니
only. 어, 나 거기 나도 나도 나도.
이절, 이절, Let's go, let's go, let's go.
이절 이절 랩, 랩, 좋아요. 랩 대박.
어두운 나는 잠행 속 갇혀버려 너와 붙어있는 우리 like a bomb 언제 터질지 몰라 갈라지는 한숨 사이 말을 퍼부어.
Yeah. Yeah!
오, 잘한다.
이거 완전 언니 파트.
진짜 지우 파트.
맞아.
어떻게 하냐 그거 그렇게 라이브 때마다.
네. 넥스트.
자, 혜원이는요?
에게 감정 살려서 따라 읽기.
대박.
난 잘할 것 같은데?
첫 번째는 환승연애 쓰리에 나왔던 대사이고요.
제발 기대된다.
될까?
어쩌라고.
너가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환승연애 이딴 거 안 나왔어.
너는 해가 뜰까?
잘하는데?
어, 진솔이 해, 환승연애 안 본 것 같은데?
나는 안 봤어요. 이거.
어, 자기 환승연 이딴데 안 나왔어.
이거 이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 하나? 알겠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진짜 미안하다 했습니다. 이딴 안
너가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아이고야.
환승연애 이딴 거 안 나왔어!
이야.
안 돼요?
잘했다.
잘한다,
다음 한번 해주세요.
다음은 꽃보다 남자예요.
꽃보다 남자의 어 이거는 지우 선배가 하는 건가? 이 멘트가 지우 선배인가? 네.
시켜줘 김앤서 명예소방관.
음, 아니야, 이게 띄어쓰기가 시켜줘 김앤서 명예소방관.
아, 오케이 오케이. 시켜줘 김앤서 명예소방관.
Almost paradise 아침보다 더 눈부신.
이거 맞아요? 이거 맞아요? 이거 맞아요? 이거 맞아요? 이거 맞아요? 아니 이거 뭐 알죠? 표정이 아닌 것 같아. 맞아요? 마지막이에요.
귀여워. 야, 근데 이거는 우리 앤서 세대도 아닌 것 같은데 파리의 연인이에요.
뭔데?
근데 애기야 가자의 파리의
아, 앤서 세대겠다.
어, 어.
왜 그럴 수도 있지. <laughs> 언니 오빠들 있잖아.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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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맞다 해줘서.
대사가 어. 음. 애기야 가자.
와, 야. 진짜 애기라고 해?
애기야 가자.
가자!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맞아요?
이야, 잘한다.
귀여워. 너무 잘했다. 재밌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준비한 두 번째 코너는 끝났고요. 이제는 그거 추첨을 할 타이밍이에요.
뭐냐 뭐냐면 오늘 이렇게 미팬을 참여하고 사녹에 오시는 분들 중에 특별한 선물을 드리는 추첨이에요.
뭔데? 네!
선물!
내 사랑.
더 줘.
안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앤서들.
아, 다른 거, 다른 거.
특별한 선물은 사녹 들어오기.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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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고요. 뭐 다른 선물이 있어요. 뭐냐면
뭐지 뭐지?
엔믹스랑 노래 부르기.
어, 여기 앞에 나와서 노래 불러야 돼. 블루 발렌타인.
우리 가자.
걸리는 사람 이 앞에 나와서 블루 발렌타인 부르기.
춤춰야 됨.
알 수 있다.
챌린지도 찍어야 됨.
좋다.
아무튼 몇 번부터 몇 번까지였죠?
일 번 백구십이.
백구십이 번? 맞죠? 백구십이. 이백오십? 백구십이. 이백오십사.
백구십이였던 것 같은데.
그치? 아까 들었을 때 백구십이였나?
백구십이.
이백이십오?
백구십이.
백구십일부터 백구십이까지 저희가 번호를 추첨해서
예.
특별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누가 먼저 할래요? 오케이, 나.
아, 번호표를 뽑는 게 아니구나.
아, 오! 오십칠! 누구예요?
와, 저분이래요. 축하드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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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내 머릿속에 딱
축하드려요. 손 들어가세요.
나 등지고 해야겠다.
축하드려야겠다. 이거 번호 알려준다, 다들.
아, 그래, 그래. 등져야겠네.
어, 보지 마, 보지 마. 등지고 해, 등지고 해.
보면 마음 약해지니까 보지 말아야겠다.
맞아.
다음 유진이.
네.
백십일 번!
일일일!
나야?
누구예요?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백오.
다음 설윤이.
네. 이십팔 번.
축하드려요.
손.
이십팔 번.
자, 다음 지우.
네. 백육십일 번!
왜 백육십일이에요?
제 키요.
귀여워. 이렇게.
잠깐만, 잠깐만. 그럼 백육십 번 아니에요?
아니에요. 백이십일이에요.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아, 귀엽다.
제 키요.
네, 주세요. 저의 선택은 우리 엔믹스의 첫 콧날인 이십구 번!
아, 축하, 축하.
라스트 막, 마지막입니다. 저는 백이십팔 번!
오!
야, 저분이 백이십팔 번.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귀엽다.
야, Answer 덥겠다. 우리 잠깐 이러고 있었는데 더운데.
어떡해.
우리 그, 얼른 어 시- 얼른 햇빛 없는 데로 보내줘야겠어. 아, 천천히 해요? 진심? 오케이 오케이.
근데 엔서분들 너무 눈부셔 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 때문인가? <laughs> 아니잖아요. 햇빛 때문이잖아요.
그러면 우리 지금 사녹 전이라서 땀 안 났잖아요. 포토타임을 예쁘게 가지고 한번 끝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자, 보여주세요. 다 같이 찍어보자.
자, 왼쪽 먼저 보실게요. 아, 우리 기준 왼쪽. 우리 기준 왼쪽 먼저 보실게요.
Bless you, baby.
아, 너도 나도.
가운데 보실게요.
네.
네, 오른쪽 보실게요.
조금 찡그리고 있다면 죄송합니다.
좋습니다.
아, 저희는 그럼 이제 뒤돌아서 앤서분들이랑 단상 한번 찍어도 될까요?
아, 같이 찍어주실 거예요?
좋아요.
좋아요.
아, 방금 엔서 시점에서 봤는데 눈 진짜 부신다.
그러니까 우리 뒤돌았는데 너무 너무 부셨어.
어떻게 뜨고 있는 거야?
진짜 고마워요.
그러니까요. 진짜 감사합니다.
어떡해, 진짜 사랑하나 봐.
나도 사실 많이 사랑하긴 해. 아무튼 저희도 이거 잠깐 있었다고 땀이 나네요.
사랑해요.
땀을 얼른 식히고 이따가 예쁜 모습으로 사녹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오늘도 응원 또 기다리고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맞아요. 저희도 진짜 열심히 무대할게요 오늘. 너무 고마워요 지금부터.
그래서 밥 먹어.
밥, 밥 먹고 올 수 있어요, 산호?
바로 들어올 바로 기대 기다렸다가 오케이 오케이.
아, 바로 들어,
그러면 땀 얼른 식히고 어 좀만 쉬다가 와요. 쉴 수 있나? 아 그냥 예 아무 말도 안 할게요.
시원한 거 마시고.
물이라도 그래 물이라도 많이 마시고.
당 충전하고 들어와요.
네네.
음.
그러면 저희는 이따 보는 걸로 하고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엔믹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가까이서 봐도 되나?
안녕.
언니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음원 왜 이렇게 잘해요? 나 해줘.
나 진짜 덥겠다.
아, 진짜 더워서 어떡해. 진짜 미치겠네.
아.
고마워.
아, 귀여워.
어, 네, 여러분, 우리 들어가야 된대요.
오케이, 바이.
네.
고마워. 안녕.
안녕. 전매추 나는 떡볶이.
바이. 안녕. 고마워요. 와줘서. 파이팅! 응원법 기대할게요.